이제 다리우스 차례죠? 보여주자. 응? 레전드.
귀여운 아기 고양이. 자유구.
에? 이 사람 봐라. 잡았는데? 이거 난입 주지 말고. 응? 아니, 이 사람 콤보가 이상한데? 플을 저렇게 쓸 줄 몰랐네? 이거 대포 못 먹게. 선입력 박았네? 이거 가렌 점화 아니라서 할만한데? 저거 먹고 블루로 가려나? 블루로 간다. 이러면 잡을만하죠? 많이 터지긴 했는데 아까 풀 썼으니까. 선입력 받고. 웨이브 애매한데? 와, 이거는 진짜 엑시옴이라 잡은 것 같은데? 3stack 궁 엄청 세게 들어가가지고 이거 궁딜에 죽네 저게. 그러니까 엑시옴 좋은 것 같다? 체감이 확실히 되는데? 궁 찍히는 거 딜 보면은 진짜 체감 확실함. 스킬까지 다 써? 이거 난입 못 터트리니까. 선입력 받고 침묵대. 이러면은 폭을 먹으면 쇼진 나오겠다. 근데 이 판 캐리하기가 힘들겠는데? 상대 조합이 역겨워가지고 아리, 애쉬, 블츠, 리신 다 짜증나는 챔프인데? 이 판 캐리하면 이 빌드가 확실히 비사기라는 걸 입증할 수 있다. 아니 저거 라인전 안 하려 하네? 빨간 장미 때려서 부수면은 경험치랑 적응력 능력치 준다 하던데요? 에? 누구 오냐? 뭐야 이거? 누구 오는구나. 아니 방방이 타다 죽었는데 그냥? 어? 이건 진짜 볼만한데? 아니 침묵에 매혹에 CC만 맞다 죽었는데? 평타 왜 안 나가냐? 아니 이거 평타 버그 좀 고쳐주면 안 되나? 에? 볼만한데? 아, 6렙이야?
적을 학살.
와, 이거는 엑시옴 덕분에 잡은 것 같은데? 저 원콤 원래 안 나는 피잖아, 절대. 아니, 나 대포 몇 번을 놓치냐? 팀이 입 털면은 저 신고 박는데? 신고하면은 자동으로 차단되잖아. 나는 신고한 후에 차단 풀어. 쇼츠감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. 아, W 선입력 해야 되는데. 다이브일 수도 있겠다. 여기서 한번 따야 될 듯? 이제 안 따면 답이 없어. 나이스. 오케이, 쇼진 떴다. 이제 궁딜 얼마나 느는지 한번 보자고요. 3퍼씩 4회의 중첩이면은 3 곱하기 4, 12, 엑시옴이 9, 14구나. 그러면 12 플러스 14 하면은 26퍼. 26% 느는 건데? 대충 30% 하면은 선딜 넣으면 1300으로 는다는 거 아니야? 방금 레넥톤이 잘못한 거긴 하죠. 한 턴 뺐으면은 안전하게 했겠지? 근데 좀 다리우스 묶었으니까 살짝 안일하게 한 것 같아. 쇼진 스택 쌓고. 쇼진 뜬 이후부터는 진짜 센 듯? util이 부족해서 그렇지 맞딜 자체는 엄청 센데? 아, 저건 뭐지? 3명이 top에 오는데? 와, 근데 딜은 진짜 센 것 같아. 라인 클리어부터 차이 나는데? 불클? 근데 상대 탱커가 세주밖에 없어가지고 중무갈까? 상대 근접 엄청 많아가지고 중무갈만한데? 상대 CC 받고 한 번에 녹이는 조합이라서 일로 올 것 같은데 라인 밀러? 11에 뭐야, 그냥 빼네? 이 빌드 체급이 엄청 센 것 같긴 하죠, 확실히. 지금 2kill 다리우스한테 5kill 레넥톤이 쫄아있잖아. 템트리 체급 자체는 진짜 좋은 듯? 아타칸 치게 했는데 상대. 이거 볼만하지 않나? 강아지 끌어. 아니, 왜 이렇게 소심해 우리 팀. 그러니까 이거 체급 자체는 진짜 좋은 듯? W가 엄청 빨리 도네. 쿨감이 높아가지고. 이거 걸어도 되는데? 레넥톤 10 같잖아. 걸자.
이거 밀면 될 듯? 레넥톤 여기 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궁을 지금 3번 썼지, 5stack 궁을. 2번 썼나? 413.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.
이거 자야 봐줘야 되는데? 뭐야 이거? 뭐야, 자야가 이기네? 어떻게 이겼대? 레넥톤? 빌드 괜찮은 것 같은데? 못 컸는데 이 정도면은 빌드 연구할 때 잘 컸을 때가 아니고 못 컸을 때를 봐야 되거든요. 잘 컸을 때는 뭘 가든 좋아. 근데 못 컸을 때 이 정도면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근데 일단은 이번 판에 상대 조합이 근접 위주라서 util성이 필요 없어서 괜찮은 걸 수도 있겠다. 이거 내가 이기잖아. 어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딜 엄청 세죠? 궁 한번 박아볼까? 와, 딜 뭐야? 아니 궁딜 미쳤는데? 궁딜 방금 몇 나왔냐? 1200 몇 나왔던 것 같은데? 2렙 궁인데. 그러니까 이거 3렙 궁급으로 딜이 나오는데요? 원래 3렙 궁이 저 정도 딜이 나오거든? 이제 3렙 됐으니까 한번 봐보자.
적을 처치. 더블 킬.
아, 벌써 끝내면 안 되는데? 끝나나? 오케이, 끝내지 말자. 죽어. 레넥톤 막을만하다, 카이사랑. 자야부터 자야 봐야지. 아니, 자야 풀딜이잖아. 나이스, 나이스, 자야 죽었다. 어? 아니. 이제 다리우스 차례죠? 보여주자. 응?
더블 킬.
레전드. 아니, 딜 모임? 아까 풀피 아니었어, 거의? 평타 한 대 치고 바로 궁 썼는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